안녕하세요. 오늘은 2021년 10월 13일 수요일입니다. 어제 햇땅콩 껍질을 까달라고 해서 두꺼운 피 벗기고 생알땅콩으로 해서 도착을 했네요. 오후 5시가 넘은 시간 막 도착한 국내산 알땅콩의 품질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저온 냉장고에 보관을 하는 중입니다. 땅콩은 전라북도 고창 땅콩이 유명하죠. 유명한 이유가 있는데요. 토질이 좋고 일조량이 좋고 해풍이 좋아서입니다. 미네랄과 게르마늄 성분이 풍부한 황토 땅에서 심고 보살피고 성장을 해서 수확을 하기 때문이죠. 땅콩은 특히 특이한 작물 중 하나죠. 땅 속에서 씨앗이 여무는 곡물입니다. 그래서 무엇보다 토질이 중요합니다. 배수력이 좋은 땅에서 품질 좋은 땅콩이 수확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일조량이 좋아 잘 자라고 땅콩 알이 실합니다. 알맹이가 잘 여물어 고소한 맛이 강합니다. 올해 2021년도에는 큰 장마나 태풍, 비가 없이 잘 일조량이 좋았는데요. 그래서 땅콩 품질도 작년에 비해서 엄청 좋습니다. 전라북도 고창은 해풍, 바람이 부는 곳으로 또 유명해서 전국적으로 농산물 좋기로 유명한 지역입니다. 고소한 맛과 달콤한 맛, 풍미가 좋아 일품입니다.